예, 여기는 남양주시 와부 덕소리 929 숯불닭갈비 그 덕소점에서 지금 이렇게 실실이석쇠 세척기를 가지고 350각 실실이 석쇠를 세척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예, 덕소점 대표 방동석 대표님께서 직접 시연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대표님 한번 올려보세요. 살짝이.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절대 힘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살살 위에서 그냥 얹어두기만 하면 됩니다. 얹어두기만 하면 이 8인치입니다. 8인치 브러쉬가 강력하게 그냥 위에서 반듯하게 좌우로 틀라고 하지 마세요. 그렇죠. 살살살살살 그냥 위에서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올려주기만. 절대 기계하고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기계하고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살짝 올려주기만 해도 다 됩니다. 이게 실실이석쇠 350각 실실이 석쇠를 지금 이게 929 숯불닭갈비 덕소점에서 이 방 대표님께서 지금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자, 신찬우 대표입니다. 아, 벌써 이제 터득을 하신 것 같아. 아, 지금 바로 지금 기계를 설치하자마자 지금 여기 방 대표님께서 이렇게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옆에는 이렇게 숯불 착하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숯불 착하기가 있고, 이렇게 지금 숯도 놓아져 있고, 숯불 착하기 옆에 이렇게 불림통이 있고, 불림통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유니콘 실실이 세척기 같은 경우는 물이 아주 조금 들어갑니다. 물만 아주 바닥에 브러쉬가 적실 정도로만 약간만 물을 넣고 위에서 살살, 그리고 한 번에 다 닦으려고 하지 마세요. 한 번에 닦으려고 하지 마시고 위에서 살짝 해주고 또 뒤집어서 한 번 더 해야지, 한 번에 다 닦으려고 하다 보면 힘이 듭니다. 한 번에 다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살짝, 예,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면 하면 됩니다. 살짝이 위에서 그냥, 그래서 주방에 계시는 아주머니들이나 여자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실실이 석쇠 세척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유니콘 실실이석쇠세척기 유니콘 시스템 명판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니콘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강력한 모다가 이렇게 강력한 서스 브러쉬입니다. 서스 브러쉬 8인치짜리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아주 뭐 20, 30초도 안 걸립니다. 한 번 더 해보십시오. 잠깐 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서 불린 석쇠를 가지고 불린 350각 실실이 석쇠입니다. 스텐 석쇠입니다. 스텐 와꾸 제가 좋습니다. 이렇게 이물질이 지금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살살 하게 되면 바로 바로 이렇게 세척이 됩니다. 이것을 손으로 일일이 하려고 하면 손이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방향을 돌려주고 또 휙 가다. 예, 그렇습니다. 금방 됩니다. 절대 무리하게 힘을 주려고 하지 마세요. 무리하게 힘을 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위에서 지그시 눌러준다, 지그시 위에다 갖다 대준다 생각하시고 살짝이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금방 됩니다.
이게 서스 브러쉬이기 때문에 이 피아노선이 강선입니다. 강선이기 때문에 서로 특별한 마찰 없이도 이렇게 금방 됩니다. 아, 우리 방 대표님께서 금방 터득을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어제 주문할 때까지만 해도 이게 진짜 닦이냐 이게 해갖고 여러 가지 이제 의구심도 있고 그랬는데 방금 그냥 한 서너 번 해보시더만 아주 그냥 만족해 하신다고 엄지척을 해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간단.